강주은, 영화 같은 캐나다 친정집 공개. 줄리엣 발코니 있다. 배우 최민수의 아내 강주은이 영화 속 대저택을 연상케 하는 캐나다 친정집을 공개했다. 이십칠 일 강주은의 유튜브 채널에는 여기가 집이야 갤러리야? 강주은 캐나다 집 대공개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캐나다 토론토에 위치한 그의 친정집은 층고가 높은 거실과 아치형 계단, 발코니, 넓은 정원 등 고풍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대저택으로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. 강주은은 우리 집 발코니는 줄리엣 발코니라고 부른다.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 속 줄리엣이 연인을 부를 것 같은 공간이라며 곳곳을 소개했다. 또한 꽃으로 꾸며진 정원과 바비큐 공간을 공개하며 부모님이 정원 꾸미기 대회에서 상을 받을 만큼 자부심이 크시다 고 전했다. 남편 최민수와의 연애 시절도 회상했다. 그는 지금은 직항이 있지만 당시엔 경유만 있어 한국에서 캐나다까지 열일곱 시간이 걸렸다. 남편이 주말마다 일을 마치고 비행기를 타고 왔다. 그 길을 생각하면 참 대단하다. 며 그땐 나한테 완전히 콩깍지가 씌었다고 하더라. 고 웃음을 보였다. 이어 이 층 부부침실을 소개하며 아이들이 어릴 때 이 집에서 지내며 함께한 추억이 많다. 무섭다며 아이들이 방에서 뛰어나오던 기억이 난다. 고 말했다. 또 시차 적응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콘텐츠를 위해 캐나다의 베벌리힐스라 불리는 지역의 올드머니 친구 집까지 섭외했다.
대형마트 촬영을 요청했고.
고전의 유튜브 활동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다. 한편 강주은은 천구백구십사 년 배우 최민수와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다.